저는 블루 입었어요, 블루. 청량감이 되게 넘치고 아, 너무 시원해 보여. 음. 일단 사이즈가 너무 좋고요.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여기 아까 여기 암홀 쟀을 때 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왔거든요. 네, 여기서 이렇게 잘리는 게 아니고 얘가 약간 넘어가요. 얘가 여기서 넘어가고 이 넘어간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암홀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어, 이 정도 사이즈는 굉장히 넉넉한 거예요. 진짜 얼굴색도 확 환하게 해주고 어, 이렇게 화이트 팬츠랑 같이 입으면 너무 스타일리시해 보여. 진짜 너무 스타일리시해. 딴 거 다 필요 없어요. 뭐 액세서리 이런 거 할 필요 없어. 저는 블루 입었어요. 블루. 청량감이 되게 넘치고 아, 너무 시원해 보여. 음. 일단 사이즈가 너무 좋고요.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여기 아까 여기 암홀 쟀을 때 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왔거든요. 네, 여기서 이렇게 잘리는 게 아니고 얘가 약간 넘어가요. 얘가 여기서 넘어가고 이 넘어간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암홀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어, 이 정도 사이즈는 굉장히 넉넉한 거예요. 진짜 얼굴색도 확 환하게 해주고 어, 이렇게 화이트 팬츠랑 같이 입으면 너무 스타일리시해 보여. 진짜 너무 스타일리시해. 딴 거 다 필요 없어요. 뭐 액세서리 이런 거 할 필요 없어.